경기도 북부 쪽에 신혼살림 차리고 살고 있는 결혼 이 년차 맞벌이 부부입니다. 남편이나 저나 회사가 다 서울에 있다 보니 당연한 이야기이겠지만서도 신혼집을 알아볼 때 서울 쪽으로 구했으면 싶었습니다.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잠재적 투자 가치도 투자 가치지만 회사 출퇴근 거리가 멀어지는 게 생각보다 많이 부담스러웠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삼십 대 초중반인 저희가 서울에 집을 구한다는 건 욕심이나 다름이 없었지요. 각자 모아둔 돈이 비슷해서 반반 결혼을 하기는 했는데 둘이서 여태껏 모은 돈을 합친다고 해도 서울 아파트는 까마득해 보였습니다. 시어머니가 무조건 빚을 내서라도 서울에 집을 사는 게 맞다고 하셨어요. 나중에 집값 오르는 것만 생각해도 무조건 이득이라고 하셨는데 그런 부분이야 저희도 알고 있지만 형편에 맞게 살아야지. 당장 저희 모은 돈의 벌이를 생각해보면 애로사항이 더 많았거든요. 집을 알아볼 때 시어머니 쪽에서 부동산 정보를 어디서 많이 듣고 와서 저희한테 여긴 어떠냐, 저긴 어떠냐 하면서 추천을 해줬습니다. 개중에는 조건이 괜찮은 것도 있었지만 역시나 저희 형편에는 무리였습니다. 영끌에 대한 이야기도 오가긴 했는데 맞벌이였다 보니 대출이자 부담이 크긴 해도 못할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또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특히나 아이라도 생기거나 한다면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맞벌이를 계속 할 수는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둘이 벌면 넉넉하지만 남편 외벌이가 된다면 생활비에 이자만 생각해도 빠듯해 보여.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그나마 접근성이 좋은 경기도권으로 눈을 돌리게 되었어요. 살다 보니까 걱정했던 것보다 불편한 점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나마 있다면 남편이 친구들 만나는 약속이 있으면 택시비가 좀 더 많이 나오는 정도인 것 같네요. 출퇴근 거리가 멀어지긴 했지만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어서 결혼 전에 통근에 쓰는 시간보다 많게는 이십 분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주변의 인프라도 다 되어 있고 주말에는 교외로 나가기 편해서 여러모로 장점도 많은 것 같네요. 아무튼 이쪽에 자리를 잡고 살기 시작하면서 특히나 요즘 부동산 문제로 연신 보도되는 기사를 보면 좋은 결정을 내린 것 같다 생각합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몇 군데 지역 중에 시어머니가 추천해준 동네도 나오고 하는 걸 보니 말이에요. 집들이를 했을 때 시어머니 쪽에서 불만이 좀 많아 보였습니다. 당신들 집에서 가까운 곳도 많은데 왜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사는 거냐는 둥. 잠깐씩 집에 들러서 들여다보려고 해도 멀어서 엄두도 안 난다는 둥. 솔직히 그 말을 들으니 그제서야 저희들을 대신에 신혼집 알아봐준다고 했을 때 왜 하나같이 다 시부모님 댁에서 그렇게 가까웠는지 그 이유를 알겠더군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멀리 신혼집을 구해서 다행이다. 참 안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집거리가 멀어지니 멀어진 대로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완전 신혼 초반 때는 멀고 오기 힘들다고 저희 집에 오는 걸 꺼려했는데 신혼 한 삼 개월쯤이 지나니 시도 때도 없이 오시더라고요. 말로는 며느리 보고 싶어서 오셨다지만 누가 봐도 아들 보러 오셨구나 싶은 게 다 티가 날 정도로 저는 안중에도 없다는 게 다 눈에 보였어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지요.
아들이 떡하니 있는데 굳이 며느리 보러 오실 시어머니가 세상 어디에 있겠어요? 당장 입장 바꿔서 시어머니가 아니라 친정어머니가 오셨다면 그건 사위가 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당연히 저 때문에 오시는 거였을 테니까요. 제가 뭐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랑 척을 지고 있던 것도 아닌데 가끔씩 오시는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처음부터 제가 제발 좀 오지 마시라 했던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며느리 보고 싶어서 왔다고 하신 그 말씀 앞에 단어 하나가 더 붙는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보고 싶어서 오는 게 아니고 며느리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오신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처음엔 엄청 사소한 것들로 시작했어요. 굳이 아들을 바로 옆에 끼고 계시면서 저한테 휴지 좀 가져다 달라, 물 좀 떠와라 하는 그런 사소한 것들이요. 그런데 그게 점점 살림에 대한 간섭으로 바뀌더라고요. 맞벌이 부부다 보니 집안일은 남편과 제가 서로 할 일을 배분해서 하고 있는데 꼭 남편이 당번으로 맡아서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만 그렇게 잔소리를 하더라고요. 설거지 당번은 항상 남편인데 그릇이 깨끗이 안 닦였다든지 바닥 물 청소도 남편이 도맡아 하는데 장판에 물자국이 왜 이리 많냐며 뭐라 하시고, 제가 맡아서 하는 일 중에서 짚고 넘어간 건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건 냉장고 이야기였습니다. 냉장고에 왜 이렇게 음식 재료는 하나도 없고 즉석조리 식품밖에 없냐, 반찬 가게에서 사온 반찬밖에 없냐며 뭐라 하셨지요. 그 외에는 제가 당번인 집안일에 대해선 따로 이야기는 없었고요. 냉장고도 굳이 항변을 해보자면 어차피 남편이나 저나 둘 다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이 집에 있는 시간보다 더 길기 때문에 그때그때 신선한 재료로 반찬이나 밥을 해먹기가 쉽지는 않아요. 괜히 재료 같은 거 사둬봤자 날짜 지나서 버리기나 하고 그러지요. 종종 야근도 있다 보니 저녁 식사도 밖에서 때우고 올 경우가 많고요. 그 덕에 최대한 집에서 식사는 간단하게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인스턴트가 몸에 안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시간적으로 보나 경제적으로 보나 조리된 식품 사서 먹거나 간단히 한 끼 때울 수 있는 게 더 유리했었으니 그렇게 했던 거예요. 아무튼 그런 와중에도 시어머니가 찾아오시면 저도 최대한 불편하거나 싫은 티 안 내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시어머니만큼은 아니지만 혹시나 친정어머니가 오시거나 한다면 남편이 제가 하는 정도만큼 친정어머니한테 잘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루는 시어머니가 찾아와서는 요 며칠 너네 집 돌아가는 꼴을 보니 집안 어른으로서 가만히 있어선 안 되겠다며 큰 결정을 하셨다고 저희 앞에 폭탄 선언을 하더라고요. 한동안 저희 집에서 살아야겠다고 옷방으로 쓰고 있던 방에 짐 좀 빼놓고 침대를 하나 가져다 놓으라고 말이지요. 남편이 시어머니의 폭탄 선언을 듣고 저와 시어머니 눈치를 번갈아 가면서 살피더군요. 제가 그때 딱 부러지게 안 된다 말했어야 했는데 남편이 중간에서 조율한답시고 나서길래 결국 남편이 하자는 대로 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사는 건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고 대신 옷방을 손님방으로는 바꿔놓을 테니 가끔씩 주무시고 가시면 되지 않겠냐는 게 남편의 의견이었어요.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가실 때마다 항상 남편이 당번으로 하고 있는 집안일들을 전부 저한테 시킨다든지 얼토당토하는 시집살이를 시키기 시작했어요.
설거지를 암만 깨끗이 해도 맘에 안 든다고 다시 하라고 한다던가. 바닥 청소는 편하게 밀대걸레를 하나 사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바닥 훔치면 먼지 한 톨이라도 닦이겠냐며 굳이 손걸레를 가져다 무릎을 꿇고 구석구석 다 훔쳐야 한다고 몇 번을 그렇게 사서 고생을 시키더라니까요. 몇 번은 그 장단에 맞추긴 했는데 뭐든 간에 몇 번을 하고 얼마나 잘해봐야 며느리 잘한다는 소리 나올 리가 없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나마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시던 게 점점 횟수가 늘어나더니 어쩔 때는 한 주에 두 번이나 올 때도 있어서 이대로 있다간 저도 제명에 못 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한테 어머님 좀 말려달라는 부탁을 해봤는데 며느리인 제가 참아야지 않겠냐며 두루뭉술 대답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여태껏 자라오면서 어머님 말에 토 한 번 단 적도 없었는데 당장 오지 마시라 이야기하면 어머님이 세상 물정 모르는 것도 아니고 다 제가 착한 아들 뒤에서 조종하며 모자관계 이간질 하는 거라 생각하실 거라고. 그렇게 되면 상황만 더 악화되지 않겠냐는 이유로 저보고 참아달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대로 두면 진짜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서 못 믿어온 남편부터 어떻게 해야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친정어머니한테 부탁을 했지요. 시어머니가 오셨다 가신 다음 날에 똑같이 친정어머니 보고 오시라 한 다음에 남편한테 이런저런 집안일들 다 시켜달라고요. 친정어머니는 흔쾌히 수락을 하셨지만 막상 사위를 보니 그렇게 하긴 좀 그렇다 하셔서 뭘 시키지 못하셨어요. 그래도 남편은 좌불안석 가시방석에 앉은 느낌이었나 봅니다. 그냥 친정어머니가 하루 주무시고 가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불편하고 부담스러워 하더군요. 아무것도 안 시키는 친정어머니가 계시기만 해도 저렇게 부담스럽고 불편한데 저는 오죽 힘들었을까 싶었는가 봅니다. 그렇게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온 다음 날 친정어머니께서 똑같이 저희 집에 오며 가며 하시기를 두 달쯤 하니 결국 그제서야 남편이 백기를 들었네요. 저한테 자기가 잘 이야기해서 시어머니가 더 이상 우리 집에서 주무시고 가게 하지 않겠다길래 제가 좀 더 욕심부려서 한 가지 제안을 더했어요. 주무시고 가시지 않도록 하는 거야 당연한 거겠지만 너무 자주 찾아오시는 것도 문제였었거든요. 그래서 달에 한 번 정도 저희가 시댁에 가는 쪽으로, 그래서 같이 외식도 하고 근황 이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효도를 하면 어떻겠냐 했지요. 물론 친정에도 똑같이 하는 건 예외가 아니었지요. 아무튼 그렇게 상황은 일단락되는 것 같았고 더 이상 저희 결혼 생활에 시어머니가 끼어들면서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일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따금씩 시어머니가 집은 어떻게 해놓고 사느냐고 당신이 한번 가봐야겠다는 말을 꺼내면 그때마다 남편이 우리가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 걱정하실 필요 없다 하면서 잘 무마를 해줬네요. 영 못 믿어왔던 남편이 저렇게 중간 역할을 잘하기 시작하니 이날이 때까지 크게 문제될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고 이 행복이 앞으로도 쭉 이어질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바로 얼마 전까지는 말이지요.
결혼 후부터 남편하고 거의 매일같이 산책을 하고 있어요. 따로 헬스장에 간다거나 주말에 운동을 나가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건강을 생각해서 하고 있는 거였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 남편 행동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산책로가 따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아파트 단지 근처로 그날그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식인데 얼마 전부터 남편이 부동산 앞에만 가면 잠시 멈칫한다거나 고개가 돌아가더라고요. 부동산 유리창에 붙은 급매전단을 보고는 골똘히 생각에 잠기거나 그러는 거예요. 저희가 이 년 전에 집을 사긴 했는데 지금 사실 그때랑 비교해보면 집값이 조금 내려갔어요. 부동산 상황에 따른 어쩔 수 없는 가격 하락이고 어차피 집도 마음에 들고 하다 보니 최대한 신경 쓰려고 하지 않아요. 이천만 원 정도 더 내려갔는데 오히려 그때 시어머니가 추천해줬던 아파트만 두고 보면 거긴 억대로 떨어진 곳도 있으니 오히려 그 점이 다행이라 생각하고요. 저는 남편이 부동산 가격을 유심히 보는 게 가격이 내려간 게 안타까워서 그러는 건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다른 꿍꿍이 속이 있던 거였더라고요. 난데없이 저한테 통보하듯 말을 하더군요. 시부모님이 이쪽 동네로 이사 오기로 했다고요. 그제서야 그동안 산책하면서 부동산 앞에서 급매물에 그렇게 관심을 보이던 게 왜 그랬는지 알았습니다. 살아보니 서울보다 북적대는 거 없고 한적하지, 공기도 비교적 좋은 편이지. 집값도 서울과 비교해보면 저렴하니 현재 살고 있는 집을 정리해서 이쪽으로 이사오면 노후자금 걱정도 끝이잖아요. 제가 봐도 단점 하나 보이지 않고 장점뿐인데 제가 쌍수를 들며 반길 것까진 아니지만 그렇게 결정했다 해도 반대는 안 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한테 상의 한마디도 없이 이 일을 몰래 진행했다는 게 어이가 없고 솔직한 심정으론 너무 서운하고 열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막을 알고 나니 이 이사를 주도적으로 진행한 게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남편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시어머니한테 이 동네가 얼마나 좋은지 설득하고 최근에 집값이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급매물로 나오는 부동산 정보들 틈틈이 확인하고 있다가 시기적절할 때 시어머니를 이사시킨 거였지요. 심지어 집이 저희 집에서 걸어서도 오며 가며 할 정도로 가까웠습니다. 이쪽이 개발된 신도시는 아닌지라 작은 규모의 아파트들이 여기저기 뭉쳐있는 동네거든요. 다른 아파트이긴 한데 걸어서 오 분 남짓 거리밖에 되지 않으니 따지고 보면 그냥 같은 단지에 살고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당장 집이 가깝다 보니 모른 척하기도 정말 힘들었어요. 도배장판 하는 사람들이 오기로 했으니 저보고 이사갈 집에 가서 관리 감독을 하고 있으라든지부터 가구 같은 거 배달 오기로 한날에 집 지키고 있으라는 부탁까지 해오더라고요. 처음 한번 가주니까 당연한 건 줄 알고 계속해서 저만 시키길래 두 번째부터는 남편 보고 가 있으라고 보냈지요. 그러니 또 그 뒤부터는 귀신같이 멈추더라고요. 이 정도면 시댁이 가까워졌어도 버틸만하다 싶었는데 진짜 고통은 시부모님이 이쪽 동네로 완전히 이사를 들어오고 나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가까워지니 남편은 쪽수가 많아져 기세가 등등해진 건지 아니면 결혼하고 나서야 겨우 효자가 돼버린 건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시부모님이 이사 오시고 나서부턴 저녁 식사를 매일같이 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애시당초 집에서 밥도 잘 안 먹어서 저녁은 간단하게 때우곤 했습니다. 외식이 밖에서 사 먹는 거니 달라졌다 하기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달라진 점이 있었습니다. 모든 외식 자리에 시부모님이 함께하기 시작했다는 게 문제였어요. 저희야 간단하게 때우면 한 끼에 인당 만 원 안 넘는 선에서 먹었거든요. 분식이나 김밥집도 자주 다녔고요. 그런데 시부모님과 같이 저녁 식사를 하게 되면서 메뉴는 점점 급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소갈비를 먹은 다음 날에 민물장어구이까지 먹고 나니 이틀치 외식비로만 거의 오십만 원 가까운 돈이 나가버리더라고요. 저희 월급 맞벌이라 넉넉하다고 하긴 하지만 이틀의 외식비로 오십만 원 쓸 만큼 풍족한 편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결혼한 지 이 년이 지났으니 언젠가부터는 이세 계획도 세울 수도 있는데 조금이나마 아끼고 저금을 하는 게 맞지. 어쩌다 한번 기분 낼 때 먹을 만한 음식을 매일같이 먹고 있으니 한숨이 절로 나왔어요. 남편한테 이건 좀 아니지 않냐 한번 대판 싸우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거예요. 부모한테 쓰는 돈이 아깝냐면서 제가 잘못된 거라 지적을 하더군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면서 이게 우리 부모님이니까 그 돈이 아까운 거지. 장인 장모님이었으면 그 돈이 아까웠겠냐며 성질을 부리는 겁니다. 그게 같긴 어디가 같냐고 친정 부모님하고 외식하는 거 그래봐야 어쩌다 한 번이지. 지금 내가 말하는 건 매일같이 어떻게 이렇게 외식을 하겠느냐고 따졌지요. 시부모님 대하기를 친정부모 대하듯이 하길 바래서 꺼냈던 말인 것 같은데 지가 생각해도 제가 하는 말이 틀린 말이 없어서 그런가 씩씩대기만 하지 더 말은 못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때는 저나 남편 둘 사이에 그렇다 할 합의점을 찾지 못해 계속 다투다가 결국 경제권을 나눠 갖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전에는 둘이 번 돈을 합쳐서 관리를 했다면 이제는 생활비를 제외한 각자 돈은 각자가 알아서 관리를 하기로요. 그러니 시부모님과 외식을 하는 건 남편 몫의 지출이 되게 되었고 그 덕에 한동안 외식하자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날을 기점으로 상황이 점점 악화되기만 했습니다. 하루는 퇴근하고 오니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이미 와 있더군요. 이 상황이 무언가 파악하기도 전에 꺼낸 한마디. 이제 왔냐고 하면서 밥이나 차려보라더군요. 네가 외식하는 게 싫다길래 집에서 먹는 건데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나오는데 경제권을 각자가 알아서 관리하게 되면서 궁지에 처하게 된 남편이 시부모님을 무기로 꼼수를 부리기 시작했던 거지요. 그날 저희 집에서 저녁 식사 마치고 거실에서 티비 보다가 밤 열한 시가 넘어서야 집으로 돌아가시더군요. 남편한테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냐고 따져 물었더니 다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고 있는 건데 뭐가 문제냐며 저한테 오히려 큰 소리를 치네요. 참 이런 상황을 두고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싶습니다. 한 발 떨어지니 두 걸음 다가서는 상황이에요. 또 어떤 방법을 써서 떼어낸다 해도 날이 갈수록 악화가 되니 그냥 적당한 선에서 제가 항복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건가 싶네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후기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 년 차에 시부모님이 저희 집 오 분 거리에 이사와서 고민이라고 사연을 보냈던 쓴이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하라 의견 주신 분도 많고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렇게 다시 사연을 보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일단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남의 편 남편과는 영원한 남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저도 그냥 적당한 선에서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시모 입장에서도 매번 며느리가 어떻게든 이겨먹으려더니 한 번 버릇을 고쳐놓겠다고 더 저러는 거 아니냐는 주변 지인들의 충고를 들었고 저도 조금 양보를 해보기로 결심을 했었거든요. 집이 가까워진 건 어쩔 수 없지만 조금만 거리 두고 매일같이 찾아와 자식들 인생에 간섭을 좀 덜 하셨다면 그냥저냥 참고 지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를 허락하니 두 개를 원하고 기어코 제 입에서 항복했다, 졌다 소리를 듣고 싶었었나 봐요. 매일같이 찾아와 저녁 식사 차려내라 이런 것도 문제였지만 더 큰 문제는 식사 마치고도 밤 열한 시가 될 때까지 저희 집에서 계속 머물러 있던 거였어요. 밥 차려다 바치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힘들게 일 마치고 와서 집에서 편히 쉬지도 못하고 작정하고 눈칫밥을 먹이고 있었으니 말이지요. 이 사단을 만든 게 남편인데 제가 아무리 말해봐야 남편이 제 편을 들어줄 리는 만무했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포기하고 어느 정도 양보해서 남편이 원하는 조건을 들어주려고 했어요. 일종의 항복선언을 하려던 거나 마찬가지였지요. 시부모님과 가끔씩 외식해서 좋은 것도 먹으러 다니고 하자고. 시집살이를 도무지 견딜 수가 없다고 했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시집살이냐 따지더군요. 네가 시댁에 들어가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시부모님 모시고 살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그걸 왜 시집살이라고 표현을 하냐는 거예요. 또 그 입장 바꾸는 이야기를 들먹이면서 장인 장모님이 오시면 그걸 지가 처가살이 싫다고 표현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는 개논리를 펼치는 겁니다. 매일같이 보는 데다가 저녁도 같이 먹지 잠만 당신들 집에 가서 잔다고 해서 그게 시집살이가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끝까지 저를 엄살쟁이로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더 참아선 안 되겠다 싶어서 퇴근하고 집에 가지 않고 매일같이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친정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때까지 보내다 시부모님 집에 돌아갔을 쯤에서 집에 돌아왔어요. 그렇게 딱 삼 일을 했는데 남편이 저한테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지요. 내가 친정에 짐 싸들고 간 것도 아니지 않냐고. 그리고 잠은 집에 돌아와서 자니까 이건 별거 하는 게 아니라고요. 시부모님 매일같이 와서 저녁 먹고 티비 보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효도가 하고 싶으면 너 혼자 하라고. 나는 너가 효도 다 하고 나서 집에 들어와 잠만 잘 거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리고 나도 친정에 있으면서 내 부모한테 내가 직접 효도할 테니 니도 네 부모한테 그렇게 하고 싶은 효도 실컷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그 뒤로 매일같이 저는 퇴근 후 친정으로 향했고 잘 시간이 다 돼서야 집으로 들어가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생활비 계좌에서 돈이 조금씩 빠져나가더라고요. 어디다 쓴 건지 내역을 확인하니 동네 국밥집, 김밥집 이런 데서 구천 원, 칠천 원 이렇게 긁히더라고요. 제가 딱 집으로 퇴근 안 하고 친정으로 향한 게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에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손절을 당한 거예요. 막상 제가 없으니 집에 저녁 차려낼 사람도 없고 그런데 저녁 식사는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 귀한 아들을 굶길 수는 없으니 말이지요. 그 덕에 밥당번이 저에서 시어머니로 바뀌어버리게 된 거지요. 그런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시어머니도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퇴근하고 집에 안 오고 친정으로 향할 줄은 몰랐던 것 같더라고요. 남편도 막상 자기 용돈 가지고 매 저녁마다 외식을 시키려니 그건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집밥만 주구장창 먹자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님 딴에는 집에서 있는 거 대충 먹어도 되는데 막상 아들 주는 밥인데 풀떼기만 올려놓자니 미안하고 뭘 해서 차려주자니 그건 번거로워서 결국 저희 집에 매일같이 오는 발길을 끊었던 거예요. 시모한테 그렇게 손절을 당하니 남편은 저한테 숙이고 들어가기도 뭐하고 직접 차려 먹자니 할 줄 아는 것도 없으니 동네 식당 돌아다니며 혼밥하면서 지내고 있던 거고요. 일부러 불쌍한 척 하려고 제가 내역을 알 수 있는 생활비 통장 카드 가지고 결제를 했던 거네요. 그런데 막상 상황이 이렇게 되니 남편이 불쌍할 것도 없었어요. 사실 지난 이 년간, 아니 그 전에 결혼 준비할 때부터 답은 정해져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애초에 처음부터 아들을 품에서 놓을 생각이 없었던 거고 남편 또한 기회가 된다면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싶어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니 결국 신혼집 방 하나 뺏어서 주무시고 가시는 게 막히고 나니 구태여 집 근처까지 이사를 왔던 거지요. 그런데 그런 계획에는 전부 제가 들어있던 거였고요. 일은 일대로 잔소리는 잔소리대로 다 저 혼자 하고 들어야 했고 효자 소리는 남편이 듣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뭐 애초에 시부모 봉양 잘한다고 효부 소리 듣고 살고 싶은 생각도 없었지만 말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즈음인데도 남편은 시모도 없는 빈집에 계속해서 늦게 들어오는 저를 두고 사과 한마디 없이 자존심만 세우고 있더라고요. 그때 생각이 든 게 이 사람 없이도 나는 충분히 행복하게 잘 살 것 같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애초에 온갖 스트레스 받아가며 혹시 또 시모가 며느리한테 수발들게 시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끌어안고 사는 것보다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겠다는 결심이 들더라고요. 그 결심이 섰을 때 드디어 퇴근 후 친정으로 향하지 않고 집으로 곧장 들어갔습니다. 제 마음은 아무것도 알 리가 없던 효자 남편은 일찍 들어온 저를 보고 제가 이제서야 백기를 들고 항복한 거라고 생각했나 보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남편은 그러니까 생활비로 가끔씩 시부모님하고 외식도 하고 그러면 자기도 시부모님이 매일같이 집에 오지 않게 잘 이야기를 해주겠다 이딴 소리를 지껄이는 거예요. 그런 남편 면전에다 대고 그냥 시부모님 매일같이 집에 모셔서 외식을 하든 임금님 수라상을 차려주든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나는 오늘 이혼 서류 전해주러 왔을 뿐이라고 했지요. 자신만만해 있다가 이혼 이야기에 무너지던 남편 표정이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아무튼 그날 제 짐 챙겨 나오고 결국 이렇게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시부모님 집으로 내쫓고 나서 제가 그 집에 있는 방법도 있었지만 굳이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서 지내고 싶지도 않았고 교통 편하다고 하긴 했지만 서울에서 출퇴근하는 것만 하겠나 싶어서 친정으로 갔지요. 이혼하는 과정에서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 돌아가시면 새로 산 아파트며 서울집 팔아서 남은 돈도 상당한데 그 돈이 다 우리들 거 되는 거니 꾹 참고 살자는 거예요. 어떻게 제 마음 돌리려 설득을 할 때도 저런 시도 안 먹힐 소리를 하는지. 백 세 시대라는데 앞으로 삼십 년은 더 걸릴 이야기 가지고 생색내지 말라고 했지요. 그렇게 식모대접 받으며 삼십 년 살다가 나중에 내 자식 며느리한테 똑같이 대리효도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똑같은 사람 될 생각 없다 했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내 마음을 다시 돌릴 생각 없으니 변호사 선임해서 뜯어낼 수 있는 거 전부 다 뜯어내. 얼마 되도 않는 재산이나마 싹 다 털어가 버리기 전에 깔끔하게 이혼하자고 해서 결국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지가 벌써 삼 개월이 지났는데 후회는 남지 않고 여전히 잘 내린 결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제가 앞으로 다른 가정을 꾸릴지 평생 혼자서 지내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하지만 적어도 제 주관 지키며 꿋꿋하게 잘 살아갈 생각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